저는 2005년도쯤에 제가 유방암을 처음에 발병을 해서 그때는 처음이라 암에 대한 상식도 아주 그냥 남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쉽게 생각을 해서 이제 병원에 입원해서 똑같이 치료받고 항암 치료받고 이제 그러면서 그 어느 그 이제 지인한테 소개를 제가 좋은 물을 먹으면 좋아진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사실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제 대명바이오 정수기를 구매를 해서 먹었었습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그때는 제가 이 물을 먹어서 굉장히 좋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없었던 것이 병원에서 항암 치료 받고 또 이제 또 약도 먹고 또 바삐 살면서 그랬었기 때문에 좋은 음식도 많이 먹고 그랬기 때문에 정수기 때문에 어떤 굉장히 좋아졌다, 특별한 효과가 있었다라는 걸 사실은 이렇게 생각을 못 했었습니다. 이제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자연치유를 좀 병행을 하다가 항암치료 다 끝난 다음에 병행을 하다가 이제 어떤 자연치유에 대한 어떤 니즈를 많이 제가 갖고, 네, 식이요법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좋은 환경이라든가 그리고 여러 가지 늘 그렇게 50년대 식사법으로 돌아가라 이런 메시지를 가지고 제가 이제 한 5년 정도를 치유를 하기 시작했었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이제 제가 만 5년 만에 제가 다시 재발이 됐어요. 재발됐었을 때는 저는 제가 잘 치료를 받고 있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병원은 다니지 않았었지만 잘 치료를 제가 그 식이요법을 통해서 하고 있다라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늘 좋은 마음으로 살았었기 때문에 저는 재발을 할 수 있었다라는 건 전 상상도 하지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남들은 제 주변의 모든 가족들이라든가 지인들은 늘 불안불안한 마음으로 쟤 저러다가 또 발병을 하지 라는 이야기를 이제 본인들끼리는 이야기를 했지만 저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늘 이렇게 지내던 때에 제가 몸이 또 여기저기 또 아프고 그랬었을 때 저는 그 아픔이 다시 재발해서 아프다라는 상황은 생각지도 안 했었고 이제 그럴 때 또 한 6, 7개월 정도를 통증을 참고 저는 병원에 치료를 받지를 않고 저는 그냥 무슨 담결리나 아니면 잠을 잘못 잤나 이런 정도로 크게 생각하지 않고 시간이 흐르다가 어느 날은 너무너무 통증이 심해서 119에 실려서 제가 다니던 병원으로 가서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저한테는 이제 재발이라는 진단을 받지 않고 또 다른 폐염이다, 아니면은 뭐 대상포진이다 뭐 이렇게 진단을 해서 저는 다시 퇴원하고 또 다시 아파서 다시 재입원을 하고 3달 연속을 그렇게 재입원을 한 열흘씩 하면서 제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그 정신병자 환자 취급을 받으면서 치료를 진단을 요했더니 그때서야 저한테 그 뼈에 전이 돼서 말기입니다라고 저한테 그 통보를 했습니다. 그랬을 때 저는 말기라고 이야기 듣고 말기는 뭡니까 라고 얘기를 했더니 한 5개월 정도 좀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저는 사실 너무너무 충격에 삶을 이제 포기할 정도로 뭐 그냥 병원 치유는 어차피 저한테 맞지 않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요양병원이나 이런 그 어떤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될까, 5개월이라는 시간을 내가 정말 소중하게 지내야 되고 남들한테 불편 끼치지 말아야 되고 라는 생각에 제가 이제 요양원을 찾아다니면서 자연치유할 수 있는 부분들을 살피던 중에 이제 예전에 저한테 그 정수기 물을 권했던 분들이 조심스럽게 전화를 해서 좀 좋은 물을 많이 먹는데 어떻게 먹냐면은 페트병으로 2병씩을 하루에 들고 다니면서 먹으면 이제 몸이 좋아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한두 분이 그러시는 게 아니라 그 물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 그리고 대명바이오 그 대표이사님 이병걸 사장님께서도 저하고 또 그 전에 물을 먹었었기 때문에 그 물에 대해서 전화를 계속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뭐 물에 대한 신빙성도 없었고, 근데 워낙 저를 아끼시는 분들이 물의 소중함을 이야기하고 그 물의 효능을 이야기를 해주실 때, 그래 내가 지금 뭐 병원에도 안 가는데 물 먹는 것쯤이야 그러면서 정말 물을 들고 다니면서 병원에 입원하기 전에, 요양병원으로 가기 전에 저는 이제 물을 정말 들고 다니면서 다른 거 먹는 거 거의 없이 물을 먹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저는 어찌어찌 해서 제가 요양병원에 가지 않고 병원을 이제 입원 치료를 했으면 좋겠다는 가족들의 마지막 가족들의 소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병원 치유를 이제 그 권유를 받고 제가 통합의학병원에 갔습니다. 이제 그래서 뭐 방사선 치료며 또 항암 치료며 또 여러 가지 자연 치유, 그리고 뭐 한방, 양방, 또 뭐 중의학, 여러 모든 의학이라는 총동원해서 제가 그 통합의학병원에서 이제 치료를 받게 됐는데, 그 치료를 할 때 제가 입원했을 때 지금 생각해 보면 그 당시에는 이제 이미 한 20일 정도를 입원하기 전에 고민을 했었던 시간 동안에 저는 물을 계속해서 먹고 있었어요. 그전에는 제가 물을 그렇게 많이 먹는 게 아니었었지만 이제 물을 계속 먹고 있었었고, 뼈에 전이가 됐기 때문에 몸으로 움직이는데 굉장히 불편했었어요. 근데 20일 동안 아무 생각 없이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면서 물을 먹고 또 다른 분들이 뭐 다른 것도 좋다고 해서 뭐 이것저것 먹은 게 있죠. 근데 제가 이제 병원에 입원했었을 때는 한 20일 후에 입원할 때는 물을 물통에 20리터짜리에다가 물을 떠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무슨 정수기 그 물통처럼 병실 위에다 놓고 있었을 때 그 병실에 있는 분들이 희한한 사람도 다 봤다. 무슨 물이길래 저렇게 떠다 놓고 먹냐 라고 이야기할 때 어느 순간 제가 통증이 있다는 사실을 잊었어요. 통증이 없었고 진통제를 안 먹고 있었고 그리고 산책을 하러 다니고 있었고 밥을 맛있게 먹고 있다는 사실을 이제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제가 밥을 맛있게 먹고 있다는 사실을, 그래서 그 병실에 같이 있는 그 환우분들이 제가 밥을 먹을 때 항암 치료 받을 때는 밥맛도 없고 정말 그 반찬 냄새만 맡아도 어떤 구토 증세가 나기 때문에 정말 그 시간이 고통스러운 시간들인데, 저는 식사 시간 되면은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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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밥을 먹는 걸 보고 많은 분들이 뭘 먹는데 너는 이렇게 맛있냐라고 이야기를 할 때 이제 저희 친구가 어느 날 왔습니다. 한 일주일 뒤쯤인가 이렇게 왔어요. 왔는데 그 친구가 왜 너는 밥맛이 맛있어? 그러면서 반찬들을 싸왔는데 정말 밥을 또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랬을 때 제가 가만히 다른 분들하고 침상에 있는 분들하고 비교를 했었을 때 그분들도 다 똑같이 통합의학 병원에 있었기 때문에 많은 제품들이 저랑 똑같이 있었지만 저는 그분들과 다른 것이 물통이 놓여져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생각을 되돌아봤다라는 거죠. 그 친구가 저한테 딱 말을 하더라고요. 그 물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아, 정말 내가 물 때문에 그런가? 라는 생각을 그때서 이제 해봤다라는 거죠. 그 다음부터는 제가 물을 사실은 많은 통을 많이 갖다 놓지 않고 큰 병에 몇 병을 갖다 놓고 먹었었지만, 이제 정말 큰 통, 20리터짜리 통을 두 개를 나란히 놓고 일주일에 저희 그 남편이 그 꼬박 한 번씩 이제 두 통을 들고 배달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물에 목숨을 걸고 정말 밥보다 모든 음식보다 물을 끊임없이 먹으면서 제가 한 달 정도를 이제, 물론 제가 여러 가지 요인이 있어요. 거기에 있는 많은 기능식품도 먹었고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도 저는 이제 몸이 힘들지가 않고 5개월밖에 못 살 거다라고 이야기를 듣고, 또 이제 어떤 그 통증이 너무 심해서 통증 약을 안 먹으면 견디기 힘들었었던, 움직이기 힘들었었던 저에게 어느 날 갑자기 제가 아무렇지 않게 돌아다니고 제가 무슨 왜 이 병실에 있지? 왜 이 병동에 왜 있지? 라고 의구심을 가질 만큼 저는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등산을 다니고 그렇게 씩씩하게 그 콧노래를 부르면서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달 후에 제가 다시 PET-CT를 찍었어요. PET-CT를 찍고 나서 결과를 이틀 후에 결과를 발표를 해야 되는데 바로 그날 오전에 찍고 저녁 때 그 방사선 과장님께서 정말 지하 1층에서부터 저의 있는 7층까지 오면서, 그래서 이제 2010년에 제가 재발이 됐었는데 한 4개월 정도 입원했다가 이제 완벽하게 치료하고 나오겠다라고 생각하고 치료를 받고, 사실은 이제 항암 치료를 깊게 하지 않고 정식 항암을 하지 않고 이제 그렇게 거의 자연치유 쪽에 의지를 하고 퇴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한 3개월에 한 번씩 정기 검사를 하러 다니는데, 최근에 제가 지난 4월에 PET-CT를 찍으러 갔습니다. 근데 사실은 제가 많이 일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과로를 하는데 조금 뭐 의구심도 가지고 갔습니다. 근데 그 의사 선생님, 담당 의사 선생님께서 깜짝 놀라고 저한테 이야기하시는 말씀이 뼈전이에 어떻게 cleared라고 표현을 하지? 라고 하면서 혼잣말로 저의 완치 판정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물을 이렇게 차에도 늘 물을 가지고 다니고 먹고 있고, 어디 먼 외출을 할 때는 큰 통에다가 차에다 싣고 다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 뭐 대중교통을 이용한다 그러면은 제가 물병을 손에 꼭 쥐고 다니면서 정말 그 소중하게 물을 먹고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또 많은 분들한테 저는 이 물에 대해서 홍보를 합니다. 제가 실질적으로 많은 부분들을 여러 가지 좋은 거를 많이 봤지만 그 물에 대한 효능이 정말 이게 나한테 생명을 주지 않았을까. 제가 그렇게 효과를 많이 보고 정말 좋다라는 걸 제가 느꼈기 때문에 저희 가족 모든 가족도 물에 정말 푹 빠져서 먹고 있고요. 그리고 또 주변 지인이라든가 저와 같이 그 투병 생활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적극 홍보해서 좀 치유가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